반갑습니다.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제가 부동산 세금의 정석 중에서 종합부동산세 파트를 같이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종합부동산세 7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주제는 배우자 증여를 통한 종합부동산세 절세 방법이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종부세가 너무 크게 부담이 되고 있죠. 특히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세율도 중과세율이 적용되고 세부담 상한율이 이제 300%가 적용되다 보니까 이게 몇 천만 원 혹은 몇 억까지 이렇게 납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양도세 같은 경우는 양도 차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남은 금액이 있는 금액에서 세금을 낼 수 있는 여력이 있지만 종합부동산세는 뭐 남은 금액이 없잖아요. 보유하는 와중에 내는 세금이기 때문에 이게 몇 천만 원, 몇 억까지 나오면은 그 부담이 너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주택을 분산하지 않고 단독 명의로 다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세율하고 세부담 상한율이 높게 적용되다 보니까 정말 종부세 때문에 잠을 못 자는 분들도 너무 많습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 중에서 남편이 주택을 세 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주택을 종부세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증여를 하려고 합니다. 증여를 고려했더니 뭐 배우자 아니면 자녀한테 주겠죠. 근데 자녀한테 증여를 하려고 했더니 증여세가 너무 많이 나와요. 최근에 주택 공시가격 또는 주택 시세 자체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제 금액도 5천만 원밖에 안 되고 실질적으로 증여세 납부할 여력도 없고 하다 보니까 배우자한테, 만만한 게 배우자죠. 왜? 배우자는 증여재산 공제가 얼마가 적용되죠? 6억 원이 적용되잖아요. 그러니까 배우자한테 이제 증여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증여를 하려고 했을 때 어떤 주택을, 어디에 소재하고 있는 주택을 그리고 주느냐의 여부에 따라서 종부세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증여를 통해서 주택을 명의 분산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번 사례를 갖고 한번 나눠볼게요. 남편이 A주택, B주택, C주택 3개의 주택을 갖고 있습니다. 3개의 주택을 갖고 있다 보니까 딱 떠올라야죠. 종합부동산세 세율, 어떤 세율? 중과세율. 중과세율이 적용되니까 세부담 상한율 몇 프로? 300%. 주택 공시가격의 합의 A주택 10억, B주택 5억, C주택 5억입니다. 총 합계가 20억 원이겠네요. 그럼 과세기준 금액 얼마가 적용되죠? 6억 원이 적용되잖아요. 그럼 초과되는 14억 원이 과세 표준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주택이 세 채이기 때문에 중과세율에 300% 세부담 상한율을 적용받습니다. 종합부동산세를 계산해 보니까 3,170만 원 정도가 나와요. 1년에 어떤 수익이 없어요. 3170만 원을 매년 납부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미칠 노릇이죠. 그래서 종합부동산세가 너무 부담돼 가지고 실제 이제 상담 온 케이스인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증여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이제 종부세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방법은 종부세는 n분의 1로 자르는 게 제일 낫죠. 그래서 주택 공시가격을 똑같이 가져가는 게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근데 그렇게 n분의 1로 자른다고 했었을 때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뭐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첫 번째는 ABC 주택의 2분의 1씩, 즉 50%씩 부인한테 주는 경우, 그렇게 되면은 남편의 20억 원이 남편 10억 원, 부인 10억 원 이렇게 쪼개지겠네요. 아니면은 또 다른 방법은 어차피 10억 원을 줄 거기 때문에 A주택을 넘기는 방법, 아니면 BC 주택을 넘기는 방법입니다. A주택을 넘기건 BC 주택 두 채를 넘기건 어차피 10억씩 쪼개지는 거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고, 오늘 제가 이제 비교해 드릴 거는 ABC 주택의 2분의 1을 증여하는 방법하고 ABC 중에서 똑같이 10억을 증여하기 때문에 A주택만을 증여했을 때 종합부동산세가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BC 주택의 50%를 부인에게 증여를 합니다. 그럼 남편은 ABC 주택의 50%, 부인도 ABC 주택의 50%, ABC 주택의 주택 공시가격이 20억 원인데 50%를 이렇게 이전을 했기 때문에 남편의 주택 공시가격 합은 10억 원, 부인도 마찬가지겠죠. 그럼 남편 입장에서 먼저 한번 계산해 볼까요? 남편은 과세기준금액 얼마 적용받죠? 6억 원 적용받습니다. 초과되는 4억 원이 과세 표준이고, 근데 세율을 적용할 때 주택수가 몇 채입니까? 공동으로 소유한 주택은 각 공동 명의자가 1주택을 소유한 걸로 본다고 했죠. 그러면은 ABC 주택 3채를 갖고 있는 결과가 됩니다. 그러면 종부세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죠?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중과세율이 적용되면은 세부담 상한율도 300%가 적용되죠. 그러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500만 원 정도의 세금이 종합부동산세가 나옵니다. 부인 입장에서도 달라질 건 없죠. 똑같이 반을 주고 과세기준금액 6억 원 적용받고 부인 입장에서도 세 채를 갖고 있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중과세율이 300%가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남편하고 부인의 종합부동산세가 동일하게 나옵니다. 합해서 1,000만 원이에요. 그래도 남편이 단독으로 가지고 있었을 때 3,170만 원이었는데 명의를 분산했기 때문에 주택 공시가격이 안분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종부세가 1,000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또 2,100만 원 정도는 매년 세이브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어차피 10억 원을 줄 걸 A주택을 이렇게 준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남편 입장에서는 B주택하고 C주택만 남겠고 부인 입장에서는 A주택만 가져온 결과가 됩니다. B주택과 C주택의 공시가격은 5억 5억 원이에요. 그러면 주택 공시가격의 합 10억 원에서 과세기준금액 6억 초과되는 4억 원에 대해서 이제 세율을 적용해야 되는데 B주택은 어디에 소재하고 있어요? 조정. C주택은 비조정. 주택이 두 채인데 하나는 조정, 하나는 비조정. 그러면 세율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이제 기본 세율, 일반 세율이 적용됩니다. 일반 세율이 적용되면 세부담 상한율 몇 프로예요? 150%. 그럼 남편 입장에서는 240만 원 정도의 종합부동산세하고 농어촌 특별세가 부과된다는 겁니다. 내가 ABC 주택이 50%를 갖고 있었을 땐 똑같이 주택 공시가격이 10억이었는데 500만 원인데 훨씬 세부담이 준다는 거죠. 부인 입장에서 한번 계산해 볼까요? 부인은 A주택 한 채를 받았습니다. A주택에 대한 공시가격은 10억 원입니다. 10억 원에 대해서 과세기준금액 11억 원이 적용되는 건 아니죠. 왜 11억 원이 적용되려면은 1세대 1주택자로서 하나의 주택을 단독 명의로 가져야 되는데 지금 1세대 기준으로 해서 세 채가 있기 때문에 11억 원이 적용되는 건 아니고 6억 원이 적용됩니다. 그럼 초과되는 4억에 대해서 부인 입장에서는 딱 한 채만 갖고 있는 결과죠. 우리가 종부세에서 세율하고 세부담 상한율은 주택수하고 주택 소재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그때 주택수 계산은 인별과세 제도이기 때문에 본인 명의의 주택만 갖고 판정을 합니다. 세대별로 판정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부인은 하나의 주택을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세율, 일반 세율, 세부담 상한율 몇 프로? 150%가 적용됩니다. 그럼 부인 입장에서 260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어떤 분들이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남편 입장에서도 10억, 부인 입장에서도 10억, 과세표도 동일하게 4억, 4억이고 일반 세율 150%가 동일하게 적용되는데 왜 종합부동산세 최종 납부세액은 달리 적용됩니까? 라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왜 그렇죠? 어디에서 차이가 날까요? 어디에서 차이 나죠? 우리가 종합부동산세 계산 구조에서 어떤 항목이 있었냐면 이중과세 조정을 위해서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에 녹아 들어가 있는 재산세 상당액을 차감하는 공제할 재산세액이라는 항목이 있었습니다. 그 공제할 재산세액은 재산세에 부과된 금액을 기준으로 산정을 하는데 남편 입장에서는 B주택, C주택에 대한 재산세가 계산됐을 거고 부인 입장에서는 A주택에 대한 재산세가 과세가 됐을 겁니다. 물론 합계 금액은 동일하게 10억 원인데 주택분 재산세 계산은 개별 주택별로 계산을 해요. 합산하지 않습니다. 종부세처럼. 그러면 A주택 한 채 재산세하고 B주택, C주택 각각의 재산세 합한 금액하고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종합부동산세 최종 납부세액이 약간 차이가 나는 이유가 공제할 재산세액, 즉 이중과세 조정을 위해서 차감하는 재산세 상당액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이제 주제가 부부한테 이제 증여를 통해서 종합부동산세를 줄이려고 할 때 조금 주의사항이 주제인데, 결론적으로 어떤 내용이죠? 동일한 금액을 배우자한테 증여한다 할지라도 어디에 소재하고 있는 주택을 주느냐에 따라서 또 몇 채를 주느냐에 따라서 궁극적으로 종합부동산세의 핵심 키워드인 세율하고 세부담 상한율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증여를 할 때에도 지금 소유하고 있는 주택이 몇 채인지 어디에 소재하고 있는지 먼저 파악을 한 다음에 어떤 주택을 증여하는 것이 그 증여하고 난 이후에 종부세 부담이 최소화될 건지 케이스별로 산정을 해보고 제일 유리한 거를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한 가지 더 고려해야 될 건 뭐냐면, 단순히 우리는 증여세, 증여를 통해 가지고 종합부동산세가 얼마가 주는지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종부세 경감세액만 고려하지 말고 어떤 것까지 고려를 해야 되죠? 증여세. 배우자 입장에서 증여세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물론 증여재산공제 6억 원이 적용되지만 6억 원이 초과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증여세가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한 가지 또 무시해서는 안 되는 세금이 뭐죠? 취득세입니다. 취득세. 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 공시가격 3억 초과되는 주택을 증여할 경우에는 취득세가 12%로 중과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2023년에 증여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증여세 세율을 적용하기 위한 과세 표준이 그동안 2022년도까지는 주택 공시가격을 갖고 세율을 적용했는데 2023년도부터는 주택 공시가격이 아닌 어떤 거? 시가인정액, 즉 매매사례가액이나 감정가액이나 공매, 경매가액을 준용해서 한다는 겁니다. 그 결론은 어떻게 되죠? 세율은 동일하게 지금처럼 적용된다 할지라도 과세 표준 자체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증여로 인한 취득세 부담이 더 상향 조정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배우자 또는 직계 존속한테 증여할 때에는 언제 하는 게 좋아요? 올해 2022년 이전에 증여하는 게 좋습니다. 왜? 세율은 동일하게 적용된다 할지라도 과표 자체가 올해까지는 주택 공시가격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증여세 측면에서 취득세, 증여했을 때 취득세 측면에서 한번 볼게요. 두 주택을 갖고 있는데 이 중에 종부세 때문에 비주택을 배우자한테 이제 증여하려고 합니다. 시가가 6억 원이고 주택 공시가격원이 4억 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단순하게 증여세 없겠네. 왜? 배우자 증여재산공제 6억 원까지 적용되고 시가가 6억 원이니까 증여세는 없겠네 라고만 생각하는데 그 반대로 어떤 것까지? 취득세까지 고려해야죠. 조정대상 지역에 있고 주택 공시가격이 3억 원 넘었네? 그리고 주는 사람 입장에서 주택이 2주택 이상자네? 그럼 세율이 몇 프로예요? 12%가 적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증여하고자 하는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비조정대상 지역에 있다고 하면은 당연히 취득세율이 12% 중과세율이 아닌 3.5%의 기본세율이 적용될 수 있지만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 공시가격 3억 이상이면은 중과세율이 적용된다는 거. 그리고 2023년 이후부터 증여분부터는 주택 공시가격을 갖고 세율을 적용하는 게 아니고 시가인정액, 매매사례가액을 갖고 취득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취득세 부담이 더 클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증여하고자 하는 분들은 반드시 오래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증여를 했었을 때 단순히 종부세는 당연히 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이면에 추가적으로 증여세 납부세액하고 그 다음에 취득세 납부세액하고, 그래서 실익이 있는지 여부를 반드시 판정하고 의사결정을 해야 됩니다. 단순히 종부세만 준다고 해가지고 증여한다라는 거는 현명하지 않다라는 거 기억해 놓고 모든 case by case별로 세금을 계산해보고 실익이 있다는 판단 하에 그때 증여 등기라든지 매매 이전 계획이라든지 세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오늘은 주택을 증여할 때 종부세를 줄이기 위해서 주택을 증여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세한 거는 부동산 세금의 정석 1 종합부동산세 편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